상대는 마예브.
돗돗 돗돗 돗돗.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등 뒤를 조심해.
공격배 나이스. 킹더지.
살아남지 못하리라.
미라클? 전질과 가젯잔 어떤 미라클을 더 선호하세요? 저는 가젯잔이에요. 이거 이겼다. 엔간하면. 어? 와, 잠깐만. 따로 이유가 있나요? 필드 위에 남고 안 남고여서 저는 가젯잔이 필드 위에 남았을 때 상대방이 가젯잔한테 강제로 카드를 써야 될 때가 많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저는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한번 가볼까?
따라다라 따라다라 따라다라다라다라다. 요새 잼멍을 안 넣는 게 추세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잘 몰라요. 이거 제 덱이 아니어서. <laughs> 아이, 저는 제 덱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라파엘 선수는 무클라까지 넣었어.
생각해보자.
딜 템포 올리려고.
이 친구 혼내기군.
생요원. 생요원이요? 진심인가요?
한번 가볼까?
이러면 식인꽃 썰어도 안 돼.
영리한 판단.
오케이, 4연승이야 5연승이야?
항복하지.
5연승이지. 어, 또 만났다.
그 상대는
또 만났잖아. 미라클. 상대방 미라클인 거 알았으면은 멀리건이 쉬워지죠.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등 뒤를 조심해.
선공.
그 카드는 사용할 수 없어.
종냉하게 하나 붙여라.
살아남지 못하리라. 반갑군, 친구여.
잘 부탁해.
빛이 나를 보호해준다.
사악한 일격은 잘 모르겠어. 사악한 일격 잘 넣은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그래도
싸우자.
컴퓨터로 보면 보이지 않나? 하...
한번 가볼까?
기습 요원 아니면 화염정령 절개. 이거 화염정령 자리 아니었나? 아니다, 이게 화염정령이고 이게 들어온 카드였다. 맞다, 이게 화염정령이에요. 이게 들어온 카드, 이게 방금 들어온 카드. 아, 버그 아니네. 내주시면은 저는 갑니다! 뭐야, <gasps> 절개도 있어? 혼절. 많이 뺐죠 카드 여기서.
한번 가볼까?
여기서 그렇다면은 기습은 없었던 것 같고, 그럼 팔도레이가 최고일 거예요 상대방 입장에선. 근데 팔도레이로 가면은 그냥 이거 하면 되고요. 요원.
이 친구 블랙이.
한번 가볼까?
그러면 이번에 상대방은 냉혈로 이거 잡아야겠네. 절개가 없었으니까. 그럼 저는 다음 턴에 화염정령 곰팡이를 가도 되고요. 뭐 화염정령 이것도 되고.
빨리 결정해야 한다.
과감한 판단. 하지만 이래도 제가 너무 유리하죠.
한번 가볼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잡을 거 없었어서 지금 안 잡으면은 지는 거를 상대방이 알고 있었어. 그래서 이렇게 한 거야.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6, 7, 8, 9, 10, 18, 18에 킬각.
영리한 판단.
오케이!
항복하지.
6연승! 근데 마스카형 어젠가
말리라. 그 상대는 아서스.
뭐야 100등인가 60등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등 뒤를 조심해.
근데 이거 찐스카형 아닌 것 같은데? 짭스카 같은데? 짭스카형일걸요? 짭스카고 찐스카형 아닐 거야.
살아남지 못하리라. 빛이 나를 보호해준다.
홀홀 홀홀 대전. 발음이 안 되네. 홀홀 대전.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한번 가볼까?
싸운다.
마이에브? 아, 나 마이에브가 왜 이렇게 손이 안 가지? 마이에브는 뭔가 손이 안 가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게 맞지 않나? 홀수기사에 잼멍을 쓰던가? 바이언덕스 오병을 쓰는구나.
건 더 싸우려. 한번 가볼까?
등수 완전 비슷하시네 나랑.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 친구 혼내겠군.
개체수. 그리고 다음 턴에 영능 패러닥스. 라파엘님 지금 몇 등이야? 그아, 역시 우리나라의 중학생의 미래는 밝다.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개쩐다. 멋있다.
한번 가볼까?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나?
라파엘 선수는 진짜 대단해요. 중2인데, 중학교 2학년인데 아시아 랭크 1위를 뚫고 하스 대회에서도 성적 굉장히 좋고 대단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진짜 똑똑인 거야, 똑똑이.
용건을 말해.
14, 15, 16, 17, 18, 19, 25 데미지. 25, 26, 27 데미지까지. 최대 딜 생각한 거예요, 저는 지금.
한번 가볼까?
이게 맞나? 오케이, 명치 찍히고. 그러면 이거 살고, 다음 턴 영능, 이거 바르면 7, 11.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 친구 혼내주네.
한번 가볼까?
깔끔. 8연승 맞나? 7연승인가? 7연승이에요, 7연승? 세 자리 갔다. 올라가자.